오늘 군산에 첫눈이 내렸어요. 이번 현장은 군산 구암동에 있는 세풍아파트입니다.
자, 이번 현장은 군산 구암동의 세풍아파트입니다. 1번 어머님이 사실 건데 젠다이를 안 쌓고 그냥 이번 덧방 기준으로 저렴하게 기본 그대로 장거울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주방 타일 붙이고요. 현관 타일 붙일 겁니다. 네, 욕조 철거하고 일반 액방 한번 하고 바로 데미타일 채우겠습니다.
앞베란다 타일입니다. 들뜬 타일 모두 철거하고 시공했습니다. 공사 첫날 완성입니다. 철거부터 욕조 자리 방수 현관 타일, 베란다 타일, 욕실 타일까지 작업하여 힘든 하루였습니다.
예, 공사 완료됐습니다. 일반 저렴한 욕실이고요. 젠다이 없어도 이렇게 깔끔하게 될 수 있습니다.